네, 엘리사 선지자의 죽음에 대한 내용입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이 스승 엘리야 선지자의 모든 것을 계승하고 싶어서 갑절의 영감을 주소서라고 구했었습니다. 그러나 불병거와 함께 승천했었던 이러한 엘리야의 영광까지는 엘리사에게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었다고 기록하는데요. 이것은 젊어서 이러한 병에 든 것이 아니라 이제 연령이 지긋해짐에 따라서 자연스러운 노화로 인해 갖게 된 병으로 생각됩니다. 이제 엘리사가 이 세상을 떠날 때가 된 것이 이렇게 만인에게 알려져서인지 저 북왕국의 왕 요아스가 엘리사의 임종을 가늠하면서 그에게 문안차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한 가지가 참 많은 것을 시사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이 요아스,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바른 길을 가지 않았다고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엘리사의 선지자의 영향력이 참으로 컸던 만큼, 즉 한 나라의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만큼 그러한 영향력을 가졌던 만큼 그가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것을 무시할 수 없었던 이 요아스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아쉬운 대목은 그렇게 선지자를 경이롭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을 잘 믿는 신앙으로까지 이어지지는 않았다는 점이 참으로 아쉬운 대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는 진심으로 엘리사를 존경하면서 찾아와서 친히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르기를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이렇게 하면서 안타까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말은 우리가 성경 본문을 거슬러 가면 엘리사 선지자가 엘리야 선지자가 승천해서 이제 보이지 않게 되었을 때에 했던 말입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그래서 이 인물이 얼마나 큰 인물인지 이 인물 한 사람이 이스라엘의 군사력을 대변할 정도라는 이러한 표현 아닙니까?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지나간 본문의 엘리사의 사역의 내용들을 볼 때 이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 이 한 사람들에 의해서 전쟁이 좌우될 만큼이었고 또 엘리사도 그랬습니다. 이렇듯 큰 인물이기에 이 요아스는 생존하는 동안에 엘리사를 그동안 엘리사 선지자의 하나님의 사람됨의 사람이었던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존경하는 마음만큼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엘리사 선지자는 이 세상을 떠나는 와중에 이 아마 애증의 요아스에게 큰 선물을 주고자 했습니다. 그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가 선지자를 존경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지 않았던 점에 대해서였을 것이고, 또 그를 증오하고 안타까워했다는 것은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바른 길을 가지 않았기 때문이리라 이리 생각됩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요아스로 하여금 동쪽 창을 열고 쏘도록 했습니다. 동쪽은 어느 나라가 있는 곳입니까? 동쪽 동북방에 아람이라는 나라가 위치해 있습니다. 곧 요아스가 활시위를 당겨 쏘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사 활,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이렇게 승전을 예고해 주는 놀라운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여기 나오는 아벡의 위치를 잠시 생각해 본다면 이스라엘의 중부지방에서 지중해 쪽으로 좀 가까운 곳에 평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벡은 사통팔달 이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벡의 위쪽으로는 샤론 평야가 위치하고 있고요. 더 위쪽으로는 이스라엘 평원이 위치하고 있죠. 또 그 아래로는 지금 한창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전쟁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아래쪽으로는 블레셋 땅의 지경이었습니다. 바로 이 교통의 요충지에서 승전할 것이다, 이렇게 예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화살들을 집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땅을 치라고 명령합니다. 그러자 왕이 땅을 쳤습니다. 자, 이 지금 이루어지는 맥락을 보면 이 땅을 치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곧 아람과의 전쟁에서 이길 것이냐 질 것이냐, 이것에 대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람과의 대결 국면에서 왕국의 운명을 좌우할 그것에 대해서 예고하는 맥락인 것을 이제 누구라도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만은, 그래서 왕으로서는 힘껏 심혈을 기울여서 간절한 승리의 열망을 담아서 지금 그렇게 해야 마땅할 지금 맥락입니다만은, 그러나 이 요아스는 어떻게 맥이 빠진 인물인지 그저 세 번만을 치고 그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엘리사 선지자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답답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참으로 이 답답한 왕이로다 하고서 의분을 느꼈는지, 그대가 이스라엘의 왕이라니, 이렇게 패기와 자신감이 없는 왕이라니, 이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크게 용기 백배한다면은 그 패기와 자신감은 어디에서 오겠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 신앙인들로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의의 길을 걷고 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질 때에 나도 모르게 이러한 패기와 자신감, 용기가 일어나리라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이 양심의 가책에 의해서 그렇게 하지 못하리라 생각하는데요. 아마 요아스가 그러지 않았나. 깨끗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섰더라면은 참으로 담대하게 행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참 해봤습니다. 참으로 그는 무기력한 마음으로 지금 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저 세 번을 치게 된 것만으로도 만족해야 할 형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19절에서 엘리사가 말합니다. 왕이 대여섯 번을 쳐야 할 것이 아니니까. 그리하였더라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에 이르렀으리이다. 그런즉 이제 왕이 아람을 단 세 번만 치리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제 이 일이 있은 후에 엘리사 선지자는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장사 지냈습니다. 참 이때 참 기이한 일에 대해서 성경은 이 한 토막을 우리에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죽은 후에 이듬해에 이 모압이 도적대로 변해서 왕국을 침입했다는 것입니다. 침입한 순간 때마침 장례를 치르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이 도적대를 마주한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목숨을 부지해야 하는 고로 지금 장례식을 거행하는 이것이 무슨 위급한 상황에서 무슨 장례식이 치러지겠습니까? 그들은 지금 치르던 장례식의 시신을 어느 곳에 그저 내던지고 달아나는 그러한 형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시신을 던진다는 것이 그만 엘리사 선지자의 묘실에 들이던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허겁지겁 도망갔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묘실에 던져져서 엘리사의 뼈에 이 시신이 닿았을 때에 그 시신이 회생해서 일어났다는 이러한 놀라운 기록입니다. 자, 우리는 신약으로 와서 주님께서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었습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었습니다. 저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셨었습니다.
아마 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주님에 대한 예표인지 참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라는 이 놀라운 이적 기사를 구약 성경은 이렇게 꼭 지나치지 않고 참 기록해주고 있는 특별한 장면입니다. 자, 이제 다음 장면으로 나아가서 요아스의 선대왕인 여호아하스 때로부터 하사엘이 북왕국을 침략하여 학대했다고 기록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에 대해서 또 특별히 기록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이 이스라엘이 진멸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어제 본문을 통해서 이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역대하 24장을 보면은 역대하 24장은 신앙적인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함으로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아람 나라를 통해서 그들이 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열왕기 하에서는 그렇게까지는 기록해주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여기 이렇게 달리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진멸하기를 기뻐하지 않으셨다, 그들을 돌아보셨다, 이 왕국의 은혜를 베푸셨다, 이리 기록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요아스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저와 하사엘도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 2세가 왕위를 이어받았습니다. 이때 엘리사의 예언대로 벤하닷과의 연이은 전쟁에서 요아스가 승리했다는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친이 빼앗겼던 성읍들을 다시 수복했다는 기록입니다. 그러나 단 3번 만에 승전을 기록했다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내용을 우리가 볼 때 이 엘리사 선지자 자신의 생애 마지막까지 선지자의 소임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너희에게 주리라. 이 죽도록은 무슨 의미입니까? 평생을 다하도록, 그대의 생명이 다하도록 충성하라. 우리의 평생에 충성하라는 이러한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우리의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이 땅에 머무는 동안 주 앞에 충성을 다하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